안녕하세요. 요기조기입니다. 요기조기가 부산 기장여행 왔어요. 봄이 오고 있고 코비드 십구로 지친 일상 주말을 이용해 아름다운 기장 왔습니다. 동해의 맑은 바다, 죽성 성당드림 세트장 그리고 넓은 동해바다 너무너무 좋아요. 기장 여행을 마무리하고 배도 엄청 고파지네요. 우리는 핸드폰에 폭풍 검색했어요. 도다리쑥국 맛집으로 출발했어요. 기장 물회 맛집, 물회는 기본. 도다리쑥국이 맛있는 진품물회, 오늘은 이 집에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살아있는 도다리, 엄청 큰 도다리네요. 부끄러운지 눈알이 돌아갔어요. 정말 싱싱했어요. 살아있는 도다리로 요리해주네요. 작은 무쇠솥에 육수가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너무너무 배고파요. 뱃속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요. 일반 식당에서 파는 작은 도다리가 아니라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사이즈의 도다리로 만든 쑥국이라 양도 무지 많았어요. 친구와 내내 감탄하면서 도다리 쑥국을 먹느라 서로 이야기도 못했어요. 친구야, 푹 빠진다. 쑥 보세요. 향기가 올라오고 있네요. 도다리 쑥국은 일품이었습니다. 살이 무척 부드럽고 양이 많아 들어있어서 정말 내가 봄을 먹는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자연산 쑥 정말 존맛템. 도다리 쑥국이 봄 계절 메뉴라서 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거든요. 이곳에 와야 즐길 수 있어요. 마침 운 좋게 제철에 진품물회에서 딱 먹었지요. 위에 쑥이 잔뜩 올려져 있어서 도다리가 안 보일 정도예요. 도다리 쑥국 진짜 백이었답니다.